요게 이제 그 첫 화면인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우리 땅에 이런 다슬기가 새카만해, 새카매. 쪽으로 해서 그 쭉 이 땅으로 해서 우리 계곡이 전체가 이렇게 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신림면 구학리겠지만은 이만한 터를 또 찾기가 아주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저 소리 나시나요, 저거? 아, 소리가 나시나가 아니라 소리가 나네요. 야, 아니 여기는 뭐 들어오지 못하니까 새카매, 새카매 아주. 예. 아, 여기 땅이에요, 여기 땅 위에. 예, 이제 뭐 또 현장에서 뵙겠지만은. 자, 아이고, 아이고. 예. 어우, 어우, 아. 어우, 이거 봐. 와, 씨. 새카만해, 새카매. 예? 예. 암반이에요, 또 이거 이쪽이. 그래서 놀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우, 저거 어디서 이렇게. 우, 어우, 어휴. 야, 저 산에서 이게 쫙 내려오는 물이네. 예? 어휴. 암반이라서 여기가 그 땅으로 스며들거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예. 그냥 엄마 이제 올라가 볼게요. 우리 땅으로. 아이고. 우리 땅으로 이제 일단 멈췄다가 새카매, 새카매 다슬기가. 자, 우리 저 계곡에서 이제 바로 우리 땅으로 올라갈게요. 올해 나온 물건 중에서 가성비가 제일 좋은 물건이고 접근성도 제일 좋은 물건, 아주 뭐 다 그냥 아주 만족합니다.
여기가 그 계획관리예요. 계획관리. 현재 전으로 돼 있고, 전기 기본 다 돼 있고, 나가는 거 이제 확인시켜 주지만, 또 요 뒤에 보시면은 임야 좀 봐주세요. 임야가 아주 낮아요. 임야에 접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가 있으신 분들은 그 내가 집 지을 터만 만드시고 나머지는 매매를 하셔도 전혀 손해볼 땅이 아니라는 거 100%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그 투자도 좋지만은 이쪽으로 물러가 보시죠.
이리 와.
예. 아, 요 끝에는 이제 보여줘. 여기. 예, 그게 나아요. 아, 그렇게 그 편한 데라. 여기 보면 주목나무 오면은 우리 땅에 경계를 다 알 수가 있어요. 오시면은. 산도 아주 낮습니다. 산도 아주 낮고, 어떻게 뭐 좋은 꿈을 꿨는지 몰라도 아주 뭐 좋은 물건이 나왔네요. 야, 이게 아 좋아 진짜. 저 나무 봐세요, 저 나무.
이거 벚꽃이 떨어진 건데 너무 이쁘죠? 완전 늦진 않네요.
아, 스트레스가 다 풀리네 이렇게. 이런 물건이 나오면은 가격도 그렇고 이런 물건 나오면 너무 좋아잖아. 아, 저기다 집 지으면 기가 막히네. 예? 완전 싹 싹 박혀갖고. 여기가 이제 상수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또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예. 저 뒤에 보십시오, 저. 아, 이만한 데가 어디 있어, 이만한 데가. 예? 우리 땅에 이제 끝부분이에요, 끝부분. 이만한 땅이 어딨냐고, 이만한 땅이. 아, 이제 앞으로 나가야 되겠지만.
옛날에 여기가 집터였다는데요.
집이 있었대요. 예, 예전에. 집이 있었던, 예, 터입니다, 여기가. 자, 앞으로 입구 쪽으로 한번 가보시지 뭐. 여기가 전망이 좋아. 예, view가 아주 압권이고. 자, 앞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잠깐만. 이만한 데 없다. 땅이, 여기는 땅이 편안해요. 편안해. 아주. 땅들이. 저희가 이제 구학리 쪽에 물건들 여러 가지 접수를 하고 그랬는데, 오시면 이제 이 가격에 나왔다는 것 자체를, 아, 정말 싸게 나왔구나. 아, 이런 부분을 정확히 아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매도인하고 이제 가격 협상을 마무리를 또 해야 되겠죠. 야, 이게 무슨 뭐 골프장 같네, 골프장. 예? 골프장 같아. 아, 이 방향도 좋아요, 방향도. 예, 동남향? 그럴 것 같아요. 동남향 방향으로 해서 될 것 같아요. 방향도 좋고. 저기 우리 차를 저 앞쪽에 이제 세워놨잖아요. 예, 앞쪽에. 야, 이거 건축하시는 분들도 들어오시면은 이 가격 되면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땅이 또 길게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도로 주고 필지로 해서 자르게 되면은 이만한 신림에 이만한 가격대가 없습니다. 100%. 아, 그만큼 내가 자신한다는 부분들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함부로 안 한다는 거를. 근데 이거는 100%, 100% 이거는 진짜 가성비 너무 좋은 거야. 야. 그 다음에요. 이거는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제가 홈쇼핑을 하는 목소리로 강조를 한 겁니다. 강매가 아니고 이거는 하시면 일단은 앞으로도 손해볼 일이 아니라 남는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남는 땅. 그리고 서울 분들이 농지를 사도 여기에 지금 주목나무가 조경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농사를 굳이 지을 필요가 없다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게. 자, 이제 앞에 길가에 한번 땅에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도로에 접해져 있고 우리 땅이 전혀 뭐 하자가 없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돼요. 신림IC에서 차량으로 약 10여 분 들어오시게 되면은 우리 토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펜스 쳐져 있는 거 여기에 이제 우리 땅이 다 들어와 있고, 또 요 귀퉁이 쪽에는 또 원주시당이 돼서 우리가 또 일부를 또 추가로 또 쓸 수가 있고, 제가 이제 보여드렸던 이 물이 아니에요. 한번 이제 우리 물이 우리 땅에 붙어 있는 부분들 한번 볼게요.
예, 이쪽으로 해서 길게 우리 땅이 이 물 따라해서 성태도 끼지 않은 땅이 이 땅의 끝에까지 다 붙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깥쪽에서 한번 더 볼게요. 동네하고도 지금 보셨겠지만은 적당한 거리로 떨어져 있고, 지금 이렇게 요 앞에 나무 심었는데 보이시죠? 전체 우리 땅이 이제 계곡에 붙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도 낮고 좋다, 우리. 네. 하여튼 뭐, 그리고 요 계단을 만들어 놓으면은 정말 잘 쓸 것 같아, 물을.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리는데, 그리고 또 여기 그 버스 정류장이 또 있어요. 예. 저거는 이쪽에 오시게 되면은 이만한 터, 다시 한번 찾기 힘들다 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이만한 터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여기서 하고 마무리 할게요. 버스 보이네요, 버스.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은 또 이 원주는 저거 하나 있어요. 그 둘레길. 둘레길이 좀 이제 또 조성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오시면은 또 심심하다 하면 임도 따라 둘레길이 이쪽 구하게 다 잘 조성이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가 막힌 물건 여기서 마무리할게요.